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 말씀입니다. 제약어진 신약성경 백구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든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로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한, 하늘이 열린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명절 첫날인데 이렇게 어, 성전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로 이렇게 명절의 그런 기간 동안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인데, 어제 저녁 예배 때도 우리 성도들이 많이 나와서 어, 은혜를 받았는데, 이렇게 명절 첫날 이렇게 새벽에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명, 명절의 첫날을 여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본문은 이제 스데반이 순교 직전의 모습을 보여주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오늘 말씀을 읽은 것처럼 스데반은요, 성령이 충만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이 사실을 보면서 스데반이 청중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강하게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들이 그 길을 막으면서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스데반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 예수여 내 영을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소리 지르며 무릎을 꿇고 엎드리며 어, 또다시 한마디를 합니다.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에서는요, 우리는 기독교의 첫 번째 순교자의 모습을 보고 있어요. 스데반은요, 정말 짧으나 가장 멋있고 행복한 생을 살았던 한 사람이 바로 스데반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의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기독교는 더 많은 사람들로 이렇게 부흥이 되고 축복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스테반은, 스테반의 생애가 이렇게 위대한 생애를 살 수 있었습니까?
그가 지식이 있거나 젊거나 그리고 많은 재산이나 여러 가지 영향력이 있어서 그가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요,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스테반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을 보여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스데반과 함께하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 문이 열리며 하나님의 것을 보게 하셨다는 거죠. 이렇게 문을 열면요, 교제와 사랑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집을, 집의 문을 열어도 정말 교제와 사랑이 있어요. 그리고 교회의 문을 열면 예배와 기도와 찬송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집의 문이 열리고 교회의 문이 열려도 복된 삶을 살 수 있는데 하물며 하늘 문이 열리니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예배 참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한 명도 빠짐없이 하늘 문이 열려서 스데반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늘문이 열린 이 사람에게 어떤 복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하늘문이 열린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거기에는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죽음도 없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행복을 스데반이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얼마나 스데반이 행복했겠습니까? 사도가 이것을요, 스데반만 본 게 아니었어요. 사도 바울도 이 영광을 본 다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속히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왜입니까? 저 천국이 너무나 행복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요, 너무나 유족들이 너무나 슬퍼하게 되죠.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 육체적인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으니까요. 그러나 우리가 저 천국만을 바라보게 되면요, 너무나 행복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곁에서 힘듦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 슬픔도 없고 기쁨과 은혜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들 중에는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해서 반신반의하는 사람이 있어요. 신앙도 미지근한 사람이 있습니다. 영적에 힘이 빠진 사람, 그저 예배를 드리긴 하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그저 예배의 시간만 채우는 그런 성도들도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희미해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무엇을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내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이 부분들이 미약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이렇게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요, 본인의 생애에 담긴 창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신학을 가르치는 그 청년들이 이렇게 게으름을 피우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게으름을 피우니까 이런 글귀를 적어놨어요. 만일 내가 하나님이라면 여러분을 데리고 지옥을 삼 분 동안 구경시켜 줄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표현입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천국은 너무나 행복하고 아름다운 곳이지만 지옥은 너무나 어렵고 슬픈 곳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반드시 하나님의 하늘의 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왜 스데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요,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고 스데반에게만 열리게 되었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스데반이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예배드리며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가 그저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며 믿음 충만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새에덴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 두, 두 번째로 하늘문이 열린 사람은요, 구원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늘문은 누구에게 열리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요, 이 영광스러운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죠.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요, 하나님이 욥바에서 베드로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보자기 환상을 보여주세요. 그 안에는요, 유대인들이 그 당시 율법으로 먹을 수 없는 음식들을 보여주면서 먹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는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해요. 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상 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율법상 먹을 수 없는 음식이기 때문에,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것을 먹을 수가 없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때 하나님 베드로에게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깨끗하다, 깨끗하다 한 것을 너는 속되다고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환상은요, 이방인인 고넬료와 그와 함께 있는 사람을 구원하셨다는 그런 환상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요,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고 모든 방언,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베드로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고 영혼을 구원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서는요, 오직 유대인만 구원을 받았고 유대인에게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깨뜨려 준 거예요. 너가 더럽다고 생각한 사람들, 너가 절대로 구원받지 못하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를 용서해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간절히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한다는 사실을 바로 베드로에게 알려줬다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내가 회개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 이루었다는 것은요, 너희 죄를 다 치워버렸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은총이 고넬료와 그의 모든 가족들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사실 어떻게 율법으로 보면요, 고넬료는 구원을 받지 못할 그런 사람이었어요. 로마인이었고 이방인이었고 로마 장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요, 참으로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고 하나님께 엎드렸고, 하나님, 나와 나의 가족들을 구원하여 달라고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온 사람이 바로 고넬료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고넬료와 같은 사람을 절대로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구원의 은총이 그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께 구원의 은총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받는 새에덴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늘문이 열린 사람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권위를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늘문이 스데반 집사에게 열리자 스데반은 사도들보다 더 효과적으로 긴 설교, 은혜 있는 설교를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선포할 때요, 많은 사람들이 귀를 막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스데반이 강력한 설교를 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스데반의 말씀을 인정하셨고 하나님께서 권위를 입혀 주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여러분 한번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까? 복음을 전할 때요, 나의 힘을 의지하고 나의 지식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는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요. 그리고 그 말을 뭔가 전하긴 했는데 그 말, 그 하나님의 복음이 잘 전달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임재하였을 때, 성령께서 강력한 은혜와 권위의 능력을 더하여 주셨을 때는요, 나도 모르게 내 한마디 한마디 그 말씀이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로 이렇게 많은 자들에게 은혜를 끼칠 줄로 믿습니다. 하늘문이 열려서 하나님이 인정하고 사랑하는 사람은요, 바로 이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곳에서 어떤 삶을 산다 할지라도, 어떤 말을 한다 할지라도, 어떤 모습으로 나아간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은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요, 세상 사람들에게도 분명히 인정을 받아야 돼요. 회사에서도 삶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이 인정하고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사람들보다 더 인정을 받아야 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거하며 말씀 가운데 거하며 나의 온 몸을 하나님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시고 축복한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십칠 장에 보면요, 매우 위급한 상황이 벌어져요. 어떤 상황이냐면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수 있는 권위를 더하여 주셨는데, 바로 반란이 일어나서 그들의 권위를 꺾어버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 주동자가 고라, 다단, 아비람, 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열두 지파의 이백오십 명이 그 반란에 동참했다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했어요. 주동자 네 명은요, 땅이 갈라져 죽게 되었고, 이백오십 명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태워버렸고, 그리고 원망하는 군중들은요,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해서 만 사천칠백 명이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습니까? 열두 지파의 대표자들 지팡이 중에 아론의 지팡이만 싹이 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내가 바로 모세를 나의 지도자로 삼았고, 내가 권위를 더하여 주셨고 너희들의 지도자로 삼아주었고, 이 출애굽을 할 때 내가 너희들의 리더로 삼아 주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문이 열려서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사람은요, 이렇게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이 사람을 리더로 세워야 되겠다, 다른 사람을 리더로 세워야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리더로 세워줬고 그를 인정해 주셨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에게도 하늘문이 열려서 이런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우리 목사, 우리 담임 목사님께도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을 때 쫀쫀하게 믿는 게 아니라, 째째하게 믿는 게 아니라 대장부처럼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사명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그러려면 예수님처럼 우리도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정말 어제 담임 목사님의 주일 말씀처럼 우리가 어떤 힘듦이, 더, 힘듦이 다가와서 쓰러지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나를 축복하시고 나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하늘문이 열려 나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축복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축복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아버지 이렇게 명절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많은 성도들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의 제목처럼 하늘문이 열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세대 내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추석 명절의 첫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세대 내 성도들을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안전으로 건강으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귀한 성도들 아버지 시간 빈손오지 아니하고 감사헌금 일천 번째 헌금, 자녀비전 헌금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빼곡하게 기록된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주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아버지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 아버지 하늘문이 열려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옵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하나님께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먼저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아버지 작년 여름 수련회 이후로 아버지 체력과 건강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 아버지 이번 주에 아버지 육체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명절 때 아버지 쉼을 갈 때 아버지 주께서 아버지 우리 목사님 보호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모든 체력의 어려움, 아버지 건강의 어려움에서 회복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사명을 감당할 때 어려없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아버지 수능이 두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수능을 보는 우리 새에덴의 자녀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해력과 암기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십일월의 수능을 볼 때 최고의 성적 거두게 하여 주시옵고 원하는 대학에 입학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명절에 아버지 우리 새에덴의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절대로 사고도 나지 않고 건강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기쁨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아버지 다시 한번 저희들 주의 전에 만나서 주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늘에서 풀면 땅에서도 풀린다고 말씀하신 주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축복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외치고 간절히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담임 목사님 아버지 건강 가운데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의 강건함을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가 아버지 우리 목사님 가운데 임하길 원하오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를 아버지 명절을 때문에 아버지 쉬어갈 때 하나님 우리 목사님에게 아버지 체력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에 연약해졌던 부분들 회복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수능을 보는 아버지 귀한 우리 새에덴의 자녀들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자녀들 이제 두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건강과 집중력, 체력과 암기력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아버지 십일월 수능에 최고의 성적 거둬서 아버지 원한 대학에 입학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세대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모님들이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할 때 부모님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의 어려움과 문제와 고난을 아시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때에 주여 우리를 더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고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